개, 잡아보고, 시합 보고.
개.
개, 너 동개나?
또 개다.
난 동개지.
개.
자, 개로 가고.
개나 개놓고.
개 진짜 많네.
준영아, 어, 원영아, 걸.
개가.
개 잡아보고.
아, 참, 진짜 너가 진짜 말 진짜 뭐하네. 또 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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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나, 준영아, 개, 글.
개나 뭐라.
또.
아, 안 되네.
야, 진짜, 진짜, 진짜.
진짜 뭐하네, 야.
뭐, 뭐야!
뭐야. 너무한데?
걸로 가자, 걸로. 너야! 시합 보고.
잘해라, 마.
그러면, 거리가, 개가,
야, 개다.
개다.
개를, 개를 뜨다가,
모,
무게.
목이 나갔다, 목에.
개,
에이, 참. 그래, 그래, 맞다.
어떻게 하라고?
그래. 개, 뭐로 가라.
뭐를 가라고? 저기, 거, 유, 뭐.
다, 다 잡아야 된다.
원영아, 또 한 번 하고, 뭐 한 번 하고, 니 해라. 또 잡고, 자, 한 번, 한 번 놀고, 한 번 더
또 잡고 일단 한번 놀고. 예.
자, 또.
해주세요. 자, 이제, 유치다.
유시가 유 나와야 된다.
개다.
개다.
개다, 개다.
넘어가 보라. 걸자리 나. 뒷도 한 번 하자, 뒷도.
준이가 많이 해라.
어, 뒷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야, 고맙대.
됐다, 자,
이모 여기까지 야, 야, 우리 원영, 준영이 오늘 막.
긴 거 가자, 긴 거.
개.
개다.
개 잘.
오케이, 좋다.
야, 적당한다, 이제. 적당한다, 이제.
잘했다, 잘했다.
동 가야 된대.
뭐다!
뒤또, 뒤또, 뒤또,
뒷도,
또, 또다.
뒤또, 뒤또.
뒷도, 뒷도.
어, 이제 뒷도 잘 됐다. 요거, 요거 빼야지, 그래, 그래.
요, 요, 요거 빼야지, 요거. 그렇지, 그렇지.
아, 여기, 여기.
아이고.
와, 와, 솔직히 무섭다.
아, 도, 도, 진짜 이거.
진짜로.
도다 봐라, 이제, 요, 요, 그거 딱 총알 하라. 개 걸리면 이제 잡아붙는다.
야, 진짜. 우리는 뭐,
많이 해라, 무조건 많이 해라.
상관없다, 상관없다.
뭐다.
자, 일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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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뭐, 일단.
요게, 걸륜, 뭐, 이제 동계가,
아니, 그걸 뭘 동게? 그거를 가- 잡아야 되는데.
우리, 우리 막동이가.
한도 남아있다니까.
하나 남았어.
아, 나 참, 진짜 기가 찬다.
아, 또 아직도 있나?
일단, 일단, 이모 던져.
예.
우리 하나도 못 났나?
그래, 이모 던져.
하나도 못 남다. 많이 해라, 일단.
못 떠.
못 또.
자, 아니, 뭐, 뭐, 모터로, 모터로 죽으라, 모터로 죽으라, 놔라.
아, 뭐 보통 했잖아. 뭐, 뭐, 또,
넘어, 넘어가라, 그래, 그래.
그, 그, 그건 놔라. 그러가 이제 사실건 일단, 또이도 자꾸 개, 개가, 개.
근데 어차피 상관없다, 우리. 또. 아!
자, 개. 자, 자, 또나 개나, 준영아, 준영아.
준영아, 아무거나 가자!
또나 개나.
뭐다!
일단, 뭐다, 뭐다.
뭐도
걸,
일단 뭐도
상관없고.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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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상관없고, 또이는 개를 해야 된다, 무조건. 그러면 결단한다, 니는.
와, 진짜, 야, 여, 여, 뭐가,
야, 야.
모걸, 모걸.
이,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여, 뭐가 나고.
모걸.
오러나고, 걸러놔라, 저거 다.
분명히.
다 나버려, 두개 다.
아, 그래라, 그래야 되네, 그래.
어, 그래.
아, 나 아까 우리.
왜 이렇게 많이 산 거야? 왜 이러는 거야?
우리는, 야야, 마- 여자는 가야
됐다, 이제, 이제 나는 된다. 이제 나는 가자, 가자, 가자.
와, 딱 졸령이.
우리는 거리 내려가야
뒷도, 뒷도, 가자, 가자.
어, 또나 개나 되는데.
뒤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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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 또다.
또, 걔, 걔한테, 걔한테.
자, 됐다.
자, 빨리, 빨리 이제, 그, 또나 개나 해야 무조건 따라가나.
자,
아이고, 이 사람들아. 또 된다, 또 된다, 따라가.
또, 어, 또 동개라.
동개만 따라가야지.
뭐 어차피 안
그거
할머니 걸,
보잖아.
잡아야지, 일단
걸, 걸, 걸,
아,
무조건.
걸.
넘어가네.
어.
걸로 갑시다, 할머니! 백도! 또, 또!
진짜, 진짜, 졌다, 졌다.
삼촌, 뭐하는겨? 또! 어, 그게 마음 편하다. 보고 또 보고!
자,
걸, 걸!
개, 개, 걸.
걸, 걸, 걸.
또, 개, 걸.
뭐야, 이거 너무 빨리 끝나는데?
아, 이게 뭐 재미없게 이렇게 갔나?
어, 나 일단 뭐다.
몇
금모, 금모.
뭐,
뭐게, 뭐게,
뭐 또? 뭐 개.
모개다, 모개다.
뭐게.
또, 또. 자, 아들, 많이 봐라. 아들 또! 아빠도 또! <laughs> 개로! 뭐다!
뭐다, 뭐다.
개로!
또다.
떠다.
아, 이거 나, 이거 또 하고 뭐 나쁜가?
그건 알아. 아, 아. 그래.
음.
아이고, 애롭대. 와 이래 애롭노.
또, 또! 아, 개다!
개, 개, 개. 외삼촌 와 이렇게 말이 없어졌노?
말이 되겠나?
그렇게 말이 많더니.
아이고!
아, 뭐다, 뭐다, 뭐다.
뭐, 끝났다, 끝났다, 할머니. 그만해라.
뭐, 더
2만원 떴다, 2만원. 2만원 떴다.
아이, 하지 마자, 재미없다.
뭐, 재미없어.
뭐 재미없다, 지금.
그래, 이어 서이 잤다. 저봐, 저, 저. 성의 너희 집에 잘 자고 왔다. 저봐, 야, 내 잘 됐는데. 마, 장파에 불이 안 오는 기라. 불은 오는데, 그게 안 돼.
그래도 저, 그래도 저, 저가 낫지.
장파에 안 떠세. 아니, 차봐가지고 되나?
아니, 저희 집 이제 얼음꼬리다.
자다 보면은 이불 안은 따뜻해지고, 얼굴이 시원하고.